와, 스콜피언 좋아.
왜 아무 말 안 난대?
냄새 나네?
너무 기분 좋아.
태국 사람 다 됐네. <laughs>
그런 거 아닐까?
맛있어?
모카골드?
<laughs> 와.
샤워하네. 와.
나무.
야, 무슨 진짜 그런 거 같아. 무슨 산. 오, 맛있다.
아, 맛있어? 레오는 어디 거야?
몰라? 여기 거 아니야? 원래 뼈에 붙은 걸 먹어야 돼. <laughs> 지호야, 딱이다, 그지? 너에게 딱 맞아, 돼지갈비.
야, 이거 먹어봐.
돼지갈비 매니아.
아.
지호씨, 오늘의 패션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오늘의 패션, 오.
코바고요, 이거는.
네?
코바고요.
호바가 뭐야?
코바랑 그리고 뱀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진짜 코바고요.
그게 뭐야? 코바가 뭐야?
끼리 바지.
아, 진짜.
이거는 코윗돌이에요.
아, 정말. 그 바지는 어디서 사신 건가요?
몰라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데 그 팔에 찬 건 뭐죠?
엄마 거예요.
엄마 팔찌를 왜 하셨어요? 어제 카오산로드에서 250바트 주고 산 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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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이고, 그 바지는 그냥 엄마의 그냥 하나밖에 없는 반바지고요. 어제보다 훨씬 더 예뻐졌죠? 그리고 어제 또 카오산로드에서 한 레게 머리.
아우 더워.
자, 오늘은 엄청 뜨겁고 일단 너무 배고파서 순두부찌개, 김치찌개?
한감동이야? 맛있겠다.
저희 바로 집 앞에
뼈해자국도 있어.
한인타운이 있어서 일단 먹고 가려고요.
명동.
명동, 다락, 한강.
아, 여기 호박식당 우리 구독자가 추천해준 데인데?
아, 그래? 그래, 가보자.
한번 가볼까?
오케이, 2 돼지갈비, 2 돼지갈비 number 14, and 1 돼지고기 김치찌개 25. Yep, that's all.
And Coke.
And one Coke, please. One Coke. 콜라 전문가요.
좋아?
우와.
야, 한국이네 완전히.
아빠는 나이를 다 어떻게 알아?
와.
고기가
와. 그지?
맛있어. 나 진짜 나 너무 배고팠어. 진짜 아무리 휴가지만 너무 늦게 일어나시는 거 아닙니까? 와. 내일부터는 이제 지호랑 엄마랑 무조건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수영하자. 알지?
수영을 먼저 해야지.
응? 안 돼, 안 돼. 배고파.
맛있어? 난 자, 온다. 왔다. 자, 그래. 타세요. 아빠 탈게. 야, 이거 좀, 가방 좀.
사와디카.
들어가보자.
어디로 갈까?
아무데나 가보자.
얘 너무 예쁘지?
연재 입으면 이쁘겠다, 이거.
연재 예쁠 것 같아. 카메라 봐봐. 아빠 보여줘, 아빠. 너무 멋있어.
<laughs> 너무 화려한 걸 좋아하는구나.
사? 이거? 이거야? 이거 좋아? 끄끄까.
그러니까 왜?
아니 뭐 스카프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옷이야 그냥.
어?
코끼리 지갑. 아, 이거는 쇼핑백이래.
코끼리 지금 쇼핑백이야, 쇼핑백.
이 선글라스 줘봐. 반은
여우 스카프.
어?
여우 스카프.
여우가 있어.
아, 그거 있어?
보다 보니까 여우가 있어.
아, 누나가 여우 좋아해서?
왠지 여우잖아. 걔 여우야. 좋아하는 게 아니야.
얼만데? 왜? 코끼리 지갑? 아, 저 목에다 걸고 다니는 거?
아, 이렇게 지호 딱 여기 매면 되잖아.
아, 이걸로? 반짝반짝거리고 이쁘네.
오케이. 자.
오케이.
This please.
가봐, 가봐.
자, 지호 이제 매.
매봐.
잠깐만.
어깨에 매. 지호 60바트 줄게. 60이다.
그 다음에 이거 아빠가 그러면은 여기는 동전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필요할 때마다 동전 꺼내줘.
동전 지호 줘. 10이랑 5야.
와, 잃어버리면 안 돼.
매 잘.
툭툭 탈 때도 네가 계산해 그러면은. 맞지? 매봐.
응.
아, 스콜피언 좋아.
왜 아무 말 안 난대?
지네야 이거?
근데 그거 알지? 이게 미래의 식량인 거.
이거 봐.
You can try? 어?
Wanna try?
지오, you can try? <laughs> 와, 뭐야 이거? 아, 소시지. 아, 소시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덥다. 너무 더워. 들어갔다 나오자.
그래도 저건 안 먹어.
아우, 살겠다. 야, 살겠다. 야, 너무 시원하다.
이런 데가 있으니까 너무 좋네.
그러니까 이런 데 있으니까 너무 좋네.
여기 또 쉬고 또 나가면 되겠다.
그러니까
얘도 좀 뭘 사니까 기분이 풀렸어. <laughs> 아빠 디지털?
디지털 마찰.
<laughs> 디지털 노마드?
이게 비가 오거나 너무 더우면은 이런 데 들어와가지고 좀 쉬어도 좋을 것 같아.
그니까.
시원하다. 먹자촌인가?
그런 거 같아.
와, 대박이다.
이런 데서 다 막 라이브 한다.
들어가 볼까? 커피인가?
쌀국수집이다. 되게 뭔가, 아이고, 아이고. 여기 밀크티. 여기서 먹어봐, 여보. 되게.
이렇게 뭐 바보 이렇게 시장에 이렇게 머리 잘리는 곳이 있네.
머리 한번 잘라줘. 사장님 머리 스타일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야?
아, 진짜?
<laughs>
여기는 그러니까 무슨 가구 쪽에 갑자기 나와버리네.
전 이거 추천합니다.
역시 너는 액세서리 집을 그냥 못 지나가는구나.
루비.
이거 예뻐?
이렇게 시장 한가운데 이렇게 또 사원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사원이라고 해야 되나?
아빠, 우리가 디지털이라고 찾았어.
어디로 가야 되나? 또 아니, 아무데나만 가볼까?
아무데나 가자. 어차피 우리가 뭐 여기서 체계적으로 다닌다 해도.
그래. 응, 왜?
봐봐.
비누야?
저 비누야.
아, 비누야?
어.
와.
냄새 너무 좋아.
솝? 아, 망고 냄새 나네?
너무 기분 좋아.
와.
어머, 지금 뭔가 짜뚜짝 시장에서 길을 잃은 느낌이야.
여기가 길을 잃을 수도 있대. 화장실 있다.
충분히 잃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화장실 유료일까?
돈 내던데.
아, 끝나면 안 돼.
어?
난 덥다.
너무 더워?
와, 여기 다 모여서 여기가 그러니까 시장의 푸드코트 같은 데인가 봐. 여기 무슨 공항장에 있는 사람들은 못 오겠어.
못 올 것 같아. 소비에 고삐 풀린 망아지.
왜?
부채.
<laughs>
거끈까.
자, 이거 돈
자, 동전 나머지 다 야지.
됐어? 붙여봐봐. 아빠도 붙여줘봐 한번. 아빠 붙여줘봐.
코끼리 바지에 코끼리 지갑.
뒤돌아봐봐.
<laughs>
태국 사람 다 됐네. <laughs> 아, 이게 다 시장이네.
계약하면 이렇게 입고 가.
근데 너무 추워.
맞아.
들어가.
이 테이블이 얼마? 잘 뭐 먹을 거야? 이게 카롬옌이야?
그런가 봐. 뭔지 모르겠어.
이게 타이 스타일 커피.
타이 스타일 커피? 우리나라 맥심 커피 같은 건가?
근데 아까 슈가 얘기한 거 보면은 그냥 그런 거 아닐까?
맛있어?
모카골드?
<laughs> 모카골드? <laughs> 맥심?
이게 언제부터 타이 스타일이야? 이거 우리나라 다방 커피인데 딱?
몰라, 이거 봐.
그지? 딱 맥심 모카골드지?
맥심이네. 싸지 않아.
커피값은 태국이 별로 싸지 않은 것 같아.
커피값은 싸지 않아. 음식이 싸고.
음식값보다 비싸, 커피가.
맞아, 맞아. 음식값보다 비싸.
음식값보다 비싸.
택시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그랩이 겨우겨우 잡혔어요. 여기는 조드페어라는 야시장이고 여기에 엄청난 유명한 음식이 있는데 랭셉이라는 음식이 있어. 그걸 먹으러 왔어.
음식 이름이 랭쌤이야?
그걸 먹으러 왔어. 와, 사람 봐봐. 주말이라. 아마 여기가 네가 TV에서나 봤었던 그런 방콕의 야시장일 거야, 분위기가. 여기다. 내가 TV에서만 <laughs> 봤었던 걸 여기서 이제 딱 앉아가지고.
아, 예쁘다. 예쁘다, 지호야.
바로 입구에 있네.
어?
여기야, 랭셉 하는 곳.
아, 이게 저 무슨 뼈다귀 막 저런 거야? 아.
일로 와봐. 들어와봐.
가보자. 봐봐.
이렇게 랭셉, M 사이즈.
한 개라고 해, 한 개.
한 개. 그 다음에 한 개.
맥주 한 개. 그건 뭐야?
맥주 한 개. 코크 아니야, 콕?
어, 맞아.
그 다음에 이건 뭐야?
맥주.
레오비어? 레오비어 먹으려고?
어.
그 다음에 난 창비어.
한 개만 해.
와, 맥주가 이렇게 큰 보틀이 나오네?
아빠가 다 먹어.
콜라도 왜 엄청 많이 줬어?
아, 이게 원래 그거야. 그 사이즈 코크였어.
아, 진짜?
오, 맛있다.
아, 맛있어? 레오는 어디 거야?
몰라? 여기 거 아니야? Product of Thai네.
짠. 아, 솜땀.
여기 장갑 같은 거 안 줘.
랭셉. 뭐 뜯어봐.
근데 뭔가 맑은 감자탕 느낌인데?
살코기 부분을.
응, 그거 먹을 수 있겠다.
안 매워?
안 매워. 엄마 줄게. 안 맵지? 안 맵지? 맛있어. 근데 이거 국물을 찍어 먹어야 돼.
한번 찍어 먹어봐. 저도 먹을만해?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어, 그야 진짜 부드러워. 근데 찍어 먹으면 좀 맵지?
애들은 좀 매운 것 같아.
어, 찍어도 잘 먹네. 다행이다. 그럼 좀 큰 거 시킬 걸 그랬다.
아,
괜히 매울 것 같아서 굳이 안 시켰는데.
그니까. 국물을 찍어서 원래 뼈에 붙은 걸 먹어야 돼.
<laughs> 밥도 되게 잘 먹어. <laughs> 지금 웨이팅이 엄청납니다.
아, 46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먹네. 야, 우리나라 그냥 뼈다구에다가 똠양꿍을 찍어 먹는 것 같은 느낌이지, 그지? 그냥 하얀색 똠양꿍에다가.
근데 나 지금 쏨땀이 너무 매워. 맛있다, 근데 쏨땀.
아, 나는 원래 배부른데 더 먹어서 더 배불러.
맛있다.
배부른 게 7시 80 몇이야. 90 몇일 수도 있어.
그 뭐 램셉인지 모시기가 저기 첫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시장에 다 있고, 그리고 <laughs> 오히려 안으로 들어올수록 다른 뭐 똠얌이나 뭐 생선 요리를 오히려 같이 먹을 수 있다는 점. 그 집은 램쌤인가 그거밖에 없었는데 거의.
입이 너무 맵다. 쏨땀을 너무 많이 먹었나봐요.
아니, 소스가 바삭하다는 거지?
어? 40바트. 야, 버터인데 크리스피하면은 맛이 없을 수가 있나요?
내가 살래.
하나 먹어볼까요?
How much? 물어봐.
48.
지호가 내봐. ขอบคุณครับ.
너무 바삭해. 너무 크리스피해. 너무 크리스피해.
어? 아, 그래? 우와.
어때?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네요. 크리스피 버터? 진짜 맛있어요.
저거 먹어보고 싶었어.
응? 뭐야?
돼지갈비 맛이 난대.
이거 뭐야?
돼지갈비 맛이 난대.
돼지갈비.
아, 지호가 좋아하는 돼지갈비.
근데 돼지갈비 맛이 난대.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돼지갈비.
맛있어?
먹어봐.
아까가. 아, 완전 그냥 돼지갈비네.
그냥 돼지갈비야, 돼지갈비.
두 개에서 30에. 와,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 <laughs> 먹어.
<laughs>
네가 들고 먹어.
잠깐만.
맛있네.
아, 뜨거워.
뜨겁지? 이건 뭐야?
그럼 이거는 닭꼬치.
아,
먹봐.
맛있어? 안 매워? 나 안 먹어.
뼈 있네, 좀.
아, 그럼 지호는 맛만 봐. <laughs> 지호야, 딱이다, 그지? 너에게 딱 맞아, 돼지갈비.
야, 이거 먹어봐.
돼지갈비 매니아.
이게 맛있네. 이거는 껍질 너무 많아.
아, 야, 이게 최고야. 아, 그래?
먹어.
와.
원래 이만큼 먹으려고 했는데. 아, 우리가 지금 딴 데 가서 먹은 것 같아. 내가 유튜브 할 때는 이거야.
아, 진짜?
여기 와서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딴 데 가서 먹었네.
아, 정말? 다 하니까? 여기 주말만 해?
근데 여기 아니 매일매일 해. 여기 올라겠다고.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아, 우와.
내 유튜브 본 데가 여기야. <laughs>
아, 그래. 우와. 아, 이렇게.
산이다, 산.
지호야, 뜨거워.
와,
아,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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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고추물 샤워하네. 와.
나무.
야, 무슨 진짜 그런 거 같아. 무슨 산.
이거 봐봐, 지금 얼마나 이렇게.
오, 냄새. 와. 여기는 한 번 더 올만한 것 같아.
여기는 매일매일 여니까.
좀 평일날 한가할 때 올까? 오늘 주말이라 더 사람 많은 거 아닐까?
그러니까 사람이 와, 빼곡해. 맛있어 보이는 게 되게 많아, 그치?
그럼 아까 먹었던 거 한 번 더 먹고.
그니까.
좋아.
망고 sticky rice다.
망고?
<laughs>
이거 맛있던데.
수학이랑
뭐지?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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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백반집인가?
그러니까.
<laughs> 그럼 반찬이 되게 많이 나오네.
그러게.
백반집인가 봐.
뱀 수학이랑
뭐야?
그 수화기 말고 뿌리는 수화기.
어?
허방제 연결하는 거 말고 뿌리는 수화기.
그게 두리안이야 이게. 먹어볼래?
이거 냄새, 아, 나네.
아잖아. 두리안.
아. Is it good?
먹어볼.
Good. Wanna try? No. <laughs> Okay. 너 왜 그래? 너 왜 자꾸 두리안 찾아가?
왜? 냄새 좋아?
얘 중독됐어.
어우.
오. 저희는 좀 저녁으로 배를 채웠고, 여기는 조금 이제 평일이나 이럴 때 한가할 때 다시 한번 와도 좋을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많은 것 같고 간식도 되게 좋고, 그리고 깨끗해.
랭셉을 다시 먹으러 오자. 랭셉.
깨끗하고 뭔가 이제 뭐 냄새 같은 것도 그렇고 하여튼 <laughs> 괜춘해요. 괜춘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올 생각입니다. 그럼 저희는 뚝뚝 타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엄마는 excuse me를 태국말로 찾아보자, 우리 집에 가서. 저는 지금 비아디를 발견하고 찍고 있습니다. 비아디를 타고 있네. <laughs>
그랩을 기다리는 게 일상이야. 여기 앞에 툭툭 두 명이 있는데 그랩으로는 우리 숙소까지 100밧 정도만 가는데 300밧을 불러. 와, 툭툭은 진짜 바가지 엄청 씌운다.
더워. 차 진짜 많다, 진짜.
이렇게 전선이 많잖아. 와, 사고 안 나는 게 다행이야. 와, 전선이 여기는 약합니다. 심한 데는 엄청 심해요, 진짜 전선.
신발에는 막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그치. 거미줄 같아, 그치?
이제 색칠된 것처럼.
봐봐, 이거 봐. 아까 툭툭은 300바트를 계속 부르고 그랩을 타면은 63바트, 팁 주면은 많이 줘도 100바트잖아. 툭툭이 너무 비싸게 불러. 한 3배씩은 비싸게 부르는 것 같아. 이러니까 그랩을 포기할 수가 없어. 그리고 쾌적하고 그 다음에 시원하고
와! 저희는 지금 숙소에 왔고, 아들이 너무 수영하고 싶어 해가지고 저녁 때 한 30분 잠깐 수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땀을 엄청 많이 흘리고 와가지고 수영하니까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고! 해봐! <laughs> 고!
해볼게.
<laughs>